저희 졸업생들이 연사로 겨울에 많이 섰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이 얘기하는 자기 학교에 대한 소개를 갖다가 요약 정리한 것들입니다. 예, 순서는 가나다 순으로 했습니다. 개포고등학교. 비교적 자유롭다. 다 학교에 대해서 내신 챙기기가 조금 더 수월하다. 표준 편차 크다. 무슨 뜻일까요? 공부하는 애들과 아닌 애들이 나뉜다. 그리고 남녀공학이다 보니까 여자애들이 내신 유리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기존 기출문제 의미 없다. 당연하죠. 선생님들이 공립이라서 계속 바뀌거든요. 예, 그래서 수행평가는 대신 가볍게 여기면 안 된다. 진짜 열심히 해야 된다. 공립학교 선생님들일수록 기준이 높습니다. 학생은 이래야 돼 라고 하는 그 꼰대의식이 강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 젊은 꼰대들이 되게 많아요, 생각보다. 그래서 이 정도 해야 되고 수업 때 열심히 듣지 않으면 세특 예쁘게 안 써주는 애들이, 안 써주는 이제 학교 선생님들이 제법 많습니다. 그 다음에 내신 대비는 적어도 디데이 삼십 일부터입니다. 예, 그리고 이런 어, 시설에서 학교 독서실에서 공부 가능하고요. 야자 선택적으로 운영하지만 밥은 안 준답니다. 아이들 밥 중요한데 <laughs> 밥을 안 준답니다. 그 다음에 비교과 여러 가지 것들이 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아이들이 얘기를 해줬습니다. 그 다음 경기고등학교 남고죠. 학교 무지하게 넓죠. 수학과 경쟁 엄청 치열하고 여기 과중 이제 과학 중점 학교입니다. 그리고 어, 국어 영어는 수학 집중하면서 프린트 몽땅 다 공부할 것. 그냥 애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몽땅 다 공부할 것. 이렇게 <laughs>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남고 애들의 특유의 분위기가 있어요. 쏠려요. 일로 간다 그러면은 어 나도 갈래 그러면서 우르르, 학원도 우르르, 또 어디도 우르르, 놀러 갈 때도 우르르, 다 같이 놀러 다니죠. 예, 그래서 그런 분위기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쏠리지 않으려면 정신 잘 차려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줬고요. 선생님들하고 좋은 관계랑 인상을 맺도록 노력해야 된다. 이거는 공통적이에요. 애들이 다 똑같이 얘기했어요. 선생님들하고 관계를 잘 만들어야 나한테 예쁘게 써준다. 요거는 이제 다 똑같이 얘기했고요. 생기부 수정하고 싶으면 공손한 자세로 정확하게 선생님 요거 <laughs> 감사합니다 인사해가면서 평상시에 수업 열심히 들어야 요게 가능하다 라고 얘기를 갖다가 해줬고요. 가능하다면 학급 임원하면 좋겠다. 근데 그냥 앉아서 공부하는 것만으로도 진 빠지는 어, 아싸 친구라면 저는 권하지 않아요. 그게 오히려 아이한테 더 안 좋습니다. 네. 그 다음에 수학과학 동아리는 시험과 면접이 존재하니까 좋은 동아리 가고 싶으면 미리 준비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비교과도 굉장히 많다. 여러 가지 활동들 많다. 특히 학교의 역사가 오래되다 보니까 동문 초청 모시기가 많아요. 예. 여기 경기고등학교가 옛날 칠십 년대만 해도 탑쓰리 학교였죠. 예, 그 학교의 역사를 갖다 거꾸로 올라가면은 천구백이십 년대에 제일 고등보통학교로 시작됩니다. 예, 일제시대 때 한국인이 다니는 일 보, 일, 제일 학교, 제이 학교가 경복고였습니다. 근데 지금 다 이제 <laughs> 역사 속에 사라진 이름이 된 느낌이 됐지만 여전히 그 동문회의 힘은 강력합니다.
그 다음에 경기여고, 이과보다 문과가 많습니다. 이게 여학생들이 많아서 아무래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애가 얘기를 하는데 아주 크고 예쁜 학교예요. <laughs> 여학생 입장에서 학교가 크다는 건 다니기 힘들다는 얘기예요. 그 안에서 이동하려니까 너무 힘들어요. 이런 뜻이고요. 어, 활발하다, 기싸움 별로 없다. 여학생들은 이게 중요하죠. 예. 그리고 학습은 본인이 알아서 챙겨야 된다. 여기 공립입니다. 예, 그래서 알아서 챙겨야 돼요. 선생님들이 생각보다 잘 안 챙겨주십니다. 그 다음에 상위권 그룹의 숫자는 적지만 매우 치열하다. 그 다음 비교과 여러 가지 많다. 선생님들 잘 써주시는 편은 아니다. 아, 대놓고 이렇게 슬라이드에 써버려서 제가 어떻게 포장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 눈에 띄어야 된다. 무슨 소린, 선생님 눈에 띄는 방법은 어렵지 않아요. 수업 시간에 잠만 안 자도 돼요. 열심히 보고 있으면은 눈에 띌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아이들이 중간중간 딴짓하는 거 선생님들이 모르실 것 같죠? 다 알아요. 여기에서 이, 이 단상 위에 어머님들이 한번 서보시면 아시는데 조금만 이렇게 쓰다가 슬쩍만 봐도 뭐 하는지 다 보이거든요. 네, 그래서 열심히 수업을 갖다가 청취하고, 그러니까 듣고, 그냥 유튜브 보듯이 지나가지 말고 진짜 의사소통하듯이 열심히 들어라 라고 하는 거 이야기를 좀 해주고 싶고요. 학교 차원에서 이렇게 잘 챙겨주지는 않는답니다. 왜냐하면 공립학교는 선생님이기 전에 공무원이에요. 그래서 네 시 칼퇴근입니다. 네. 붙들고 아이들 잡고 늦게까지 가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진 않은데 그런 분들이 계신다면 붙들고 늘어져야 됩니다. 네. 그 선생님의 열정과, 열정과 나의 정성을 합쳐야 됩니다. 네. 그 다음 단대부고. 정시도 강하지만 수시도 강하다. 단대부고 이번에 서울대 입결 일 등, 공동 일 등한 학교 중에 하나죠. 자, 그 다음에 주변 학교 학생들보다 우리 학교 아이들이 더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선생님과 학생 사이에 라포가 강해요. 그래서 많이 친해요. 선생님들 참 좋아요. 근데 휴대폰은 못 가져요. 휴대폰을 못 가지니까 사람의 관심을 갖는 거죠. 이거 학교, 예, 그런 거예요. 휴대폰에, 휴대폰을 못 갖게 하면요, 다른 데 관심이 돌아가요. 그게 사람한테 관심이 가는 거예요. 제가 학교에서 선생님한테 그 교사 생활을 할 때 고삼 담임을 했는데 저희 제가 이제 뽑기를 해서 반을 뽑았거든요. 그런데 기준이 영어였어요. 세 개 반 중에 두 개 반은 영어 독해를 선택한 반이었고 한 개는 영어 회화를 선택한 반인데 제가 영어 회화반을 선택했거든요. 그럼 영어 회화반은 기본적으로 독해를 못하니까 회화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부가 안 되는 애들인 거예요. 그리고 회화 선택자는 말이 많아요. 정말 시끄러워요. 그래서 삼 학년인데 이제 시끄러우니까 제가 들어와가지고 한 학기 내내 삼 학년 일 학기 동안 뭐라고 얘기했냐면, 야, 니네 떠들고 싶으면 떠들어도 돼. 단 선생님하고만 떠들어. 니들끼리 떠들면 죽일 거야 라고 얘기했어요. 저 남고에 있었어요. 그래서 언어가 좀 세요. 그래서 한 학기 내내 귀 따갑게 같은 얘기를 갖다가 했더니 삼 학년 이 학기 때 애들이 꽃받침하고 선생님 그건 뭐예요? 이건 뭐예요? 저건 뭐예요? 하고 선생님하고 수다를 떨고 있는 거예요.
선생님이 얼마나 좋겠어요. 자기하고 얘기를 하고 싶어서 애들이 또 이렇게 똘망똘망 앉아있는 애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아, 그 반 분위기 너무 좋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들으면서 살짝 사인, 사실은 조금 흠칫 뿡 했습니다. 왜냐면 처음에 뽑을 때 저한테 고소하다는 눈길로 쳐다봤거든요. 아유, 걔네들 다 말썽꾸러기들이 한번 고생 좀 해봐라. 이런 눈으로 쳐다봤던 두 명의 담임 선생님들이 저를 부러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선생님이 아이들 다루기 나름이기도 하지만 선생님들이 이제 그만큼 아이들한테 관심을 많이 가질 준비는 되어 있는데 아이들이 선생님을 보고 있는가. 요것들도 이제 중요합니다. 문제들은 깔끔한 편이고요. 진짜로 깔끔한 편이에요. 제가 봐도 단대부고 문제는 그렇게 지저분하진 않습니다. 근데 정확하게 외워야 돼요. 그 다음에 선택 과목, 지망하는 학교, 학과의 핵심 권장 과목 반드시 확인해라. 그 다음에 비교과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숙명여고, 시험범위 많고 친구 대부분 공부를 잘한다. 일 등급 독점 힘들다. 내신, 내신을 갖다가 삼 학년까지 무조건 챙긴다. 정시하더라도. 그 다음에 범위는 많지만 시험 뭐 난이도는 조금 낮아서 한 문제 틀리면은 바로 등급 갈린다. 구 등급제에서는 그랬고 지금은 원점수가 갈릴 거예요. 네, 그래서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 이거는 안 좋아. 그 다음에 교과 세트에서 개인별 발표기에 다 준다. 의미 있는 주제를 선택하는 게 좋다. 처음에는 관심 있는 분야, 그 다음에 세부 탐구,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굉장히 좋은 역시 프로그램들이 많습니다. 사립학교의 가장 좋은 강점이, 강남구 사립학교의 좋은 강점이 역사가 오래된 학교들이 많아서 동문 찬스를 많이 쓸 수 있어요. 그런 것들에 대한 프로그램을 잘 이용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그 다음 양재고, 상위권, 중상위권까지는 매우 치열하다. 중위권은 오히려 없다. 그래서 경쟁과 협동이 공존한다. 그러니까 잘하는 마음 맞는 애들끼리는 같이 공부하고 아닌 애들하고는 아니다. <laughs> 이런 뜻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수업 태도 좋으면, 뭐 이거 되게 당연한 말인데 뒤집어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수업 태도가 안 좋아서 선생님 마음을 상하게 하는 케이스가 많다더라. 예. 이거는 애들이 이렇게 얘기하면요, 뒤집어서 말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두발 규정 있고 핸드폰 압수하고 복장은 자유로운 편이다. 그 다음에 선택 과목. 경쟁은 치열하지만 전공 특성 살리는 과목을 선택해라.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대학이 요구하는 겁니다. 물리를 선택한다. 역학과 에너지를 선택한다. 전자기와 양자를 선택한다. 선택자의 수가 적을 것이다. 그러나 내가 물리와 관련된 학과를 갈 거라면 힘들어도 그 과목 선택한 것에 조금 더 점수를 대학이 준다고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이 아이가 이렇게 풀어서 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동아리 등이 있고요. 비교과를 통해서 다양한 분야를 섭렵하고 즐길 줄 아는 학생임을 어필하면 좋다. 공동체 역량. 그 다음에 정시대회 등등등 잘 이용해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 영동고.
여기 남고예요. 제가 슬라이드를 짧게 쓴 이유는요, 남자애들이 말을 짧게 해서 그래요. <laughs> 그래서 공부하는 학생과 아닌 학생의 차이가 매우 극명하다. 학교 자체는 아이들이 굉장히 그래도 아이들끼리는 성실해서 친구들과 후배 사이는 좋다. 선후배 사이는 좋다. 생기부를 잘 할 수 있는 활동들은 있는데 특별히 학교가 뭘 더 도와주지는 않는다. 사립치고 좀 아무것도 안 하는 학교이긴 합니다. 네. 그리고 어, 국어 시험 문제가 그렇게 어렵답니다. 그래서 알파이자 오메가라고 얘기하는데 국어만 잘 받으면 나머지는 문제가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를 할 정도라고 얘기하고요. 그리고 영어 선생님 중에 굉장히 훌륭하신 수학 영어 선생님이 한 분 계신가 봐요. 그래서 아이들도 잘 챙겨주고 해서 거의 네이티브 스피커처럼 얘기하는 친구들도 그 수업은 열심히 들었다 그러는데, 그래서 그 선생님 지금 뭐 하셔? 그랬더니만 그분 지금 출산휴가 들어가셔서 안 계세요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언제 돌아오실지 모릅니다. <laughs> 그 다음에 비교과 심화탐구 보고서 제출하라고 얘기를 했고 여러 가지 발표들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중대부고 공학이죠. 그래서 학업 수준 분위기 둘 다 괜찮다. 노력한 만큼 성적 받을 수 있다. 요 이야기는 여학생 피셜입니다. 여학생들이 이야기하기를 노력한 만큼 성적 받을 수 있어요 라는 얘기는요, 남자애들이 공부 좀 덜해요 라는 얘기랑 같은 얘기입니다. 자, 시험 기간에 공부 집중하고 나머지 기간에는 학교 행사나 개인 공부를 했다. 그 다음에 교칙 엄격하다. 아, 자습실은 아침 일곱 시에 열고 중간에 수업 시간에 닫았다가 밤 열 시까지 이제 오픈을 해준다 라고 얘기하고요. 선택 과목 똑같은 이야기하고 있죠. 그 다음에 수업 열심히 들어라. 어, 그 다음에 거점학교 교육과정 추천을 갖다가 합니다. 이 여, 이제 이 중대부고 친구들 여학생 두 명을 인터뷰했는데 둘 다 거점학교 활동을 진짜 열심히 했어요. 이, 삼 학년 때 다 거점학교 활동을 했고 실험, 그 다음에 고급 물리, 고급 화학, 고급 생명과학 이런 거 들으러 다닌 친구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한 친구는 서울대 약대에 갔고 한 친구는 카이스트에 갔습니다. 네. 그 다음에 프린키피아, 뭐 사이언스 챌린지, 그 다음에 리더가 되다 등등등등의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고, 어, 교과 보고서 마지막에 자기가 한 활동은 다 자, 정리하면 이러합니다 라고 쓰면 선생님들이 거의 그대로 써준대요. 당연하죠. 다 읽기 힘드니까. 네. 그래서 요런 팁들. 그 다음에 중동고. 학업 분위기 좋다. 대부분 자습 시간에 열심히 한다. 그리고 점심시간에도 학년이 올라갈수록 열심히 공부한다. 그 다음에 방과후 학교 선생님이 감독해서 좋은 점도 있다. 그 다음에 세특 잘 써주시는 편이고 친절하신 편이고 기출은 반복되니까 구할 수 있을 때까지 구해라. 그래서 이 친구한테 물어봤죠. 그래서 넌 몇 년치 구했는데? 저요 십 년치요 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정도 구해서 풀어도 이제 비슷한 유사점들이 많이 나오나 봐요. 그 다음에 비교과 굉장히 다양하다. 생기부 이미지 만들기를 잘하자. 그 다음에 수업 열심히 듣자. 선생님과 좋은 관계 갖자. 나머지 열심히.
자, 이러면 이제 남은 학교 한 개 정도 있다라는 걸 예측되시죠? 네, 두 개 있네요. 자, 중산고. 최근 떠오르는 유망학교. 이 학교가 알려지지 않은 사실 굉장히 알토란 같은 복병학교예요. 예, 구십사 년에 만들어져서 이제 새로운 학교이고 이름 자체가 이제 조금 낯설어가지고 공립인가 이러시는데 사립입니다. 그리고 여기 입결도 점점 좋아지고 있고요. 학생 수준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위치 자체가 일원역 근처예요. 그러니까 일원역 근처 한번 돌아가 보시면 다 주변 산이죠. 그래서 애들이 선생님 밤에 보면 별 보여요. 저희는 시골 학교에 다녀요. 라고 얘기를 갖다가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근처에 피씨방이 한 개도 없습니다. 애들이 나가서 어디 놀 데가 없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그 자연환경 같은 조용한 분위기를 가지고 쭉 공부하는 애들이 중산고 애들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좀 치열합니다. 네, 상위권 경쟁이 치열하고요. 끝까지 내신 챙기는 분위기 선생님들 좋다. 수학 내신 많이 어렵다. 남학교라서 어쩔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하고 소통 열심히 해라. 그 다음에 수시 챙겨라. 국어 열심히 잡아야 된다. 진선여고. 여기 불교재단이죠. 그래서 어, 학습 분위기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선생님들도 이제 괜찮으신 편인데 올해 진선여고에 이제 어, 한국사 선생님하고 통사 선생님이 문제를 갖다 좀 특이하게 내시나 봐요. 그래가지고 여학생들이 좀 많이 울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선생님 잘 만나야 된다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아이들은 굉장히 좋아요. 근데 학교는 되게 빡세요. 네. 그래서 학교는 정말 이제 열심히 해주고요. 어느 정도로 열심히 해주냐면 고삼 이 학기 때 수능 시간표대로 타종을 쳐줘요. 그러니까 거기에 맞게 아침 일 교시 국어, 수학 이렇게 공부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시가 안 돼도 정시가 자동으로 연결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과가 두 배 많다. 여고치고 이과가 엄청나게 많은 겁니다. 예, 이렇게 이과 많기 힘듭니다. 그래서 문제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비교과도 역시 꼬박 이 주 방학 전까지는 생기부에 시간 투자해야 충분히 내 거 챙길 수 있다 라고 얘기했고 여러 가지 활동들 많습니다. 풍문 옮겨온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원래 안국동에 있었거든요. 그때는 풍문 여자고등학교였죠. 근데 풍문여고가 일로 오면서 이제 남녀공학으로 바뀌었고요. 처음에는 그 근처에 있는 자곡동 근처에 있는 애들만 오다가 이제 조금 먼 지역, 수서보다 조금 더 먼 강남권 이런 데에서도 아이들이 오기 시작하면서 점점 점점 분위기는 공부 쪽으로 좋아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갖다가 한답니다. 교우관계 좋은 편이고 선생님들도 괜찮으신 편이고요. 그 다음에 내신 스타일들은 선생님 고유 권한이니까 그냥 열심히 들어라 라는 이야기를 갖다가 이 친구들이 했고, 공부량 점점 많아지니까 활동하려면 일 학년 때 많이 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생기부에 독서를 많이 활용하면 좋다. 이게 생기부를 어떻게 작성하는 게 좋은 방법인지 아직 강남권에 녹아들지 않은 학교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래도 최선의 방법은 책을 안 놓으면 그건 확실해. 이 방법을 선택하고 있는 거고 앞으로 조금 더 발전 가능성이 높은 학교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 다음에 휘문 마지막입니다. 전체적으로 몰려다니는 성향. 남자애들은 다 몰려다녀요. 그냥. 예, 싹 다 몰려다니고요. 반마다 분위기가 좀 많이 달라요. 공부하는 반 분위기는 진짜 공부만 하고 노는 애들은 많이 논답니다. 근데 그것도 일 학년 때 정도고 삼 학년 때쯤 되면 다 공부한대요. 눈치 보면서. 그리고 성적 따른 학생 차별이 없다. 차별이 있으면 난리가 나겠죠. 예, 그리고 수학 이렇게 썼습니다. 타임 어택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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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한. 음. 그러니까 문제수가 많고 그 안에서 풀어야 되는 것들이 굉장히 많다. 선택 과목 꼭 우선시 하기. 그 다음에 비교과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얘기했고요. 여기도 똑같이 써뒀죠. 생기부 수정을 원할 때에는 공손하게 선생님과 관계를 잘 만들어야 된다. 이 휘문에서 발, 이제 이야기한 친구 중에 한 친구가 수시로 써도 충분히 좋을 만한 생기부 선택을, 생기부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친구가 정시로 서울대를 갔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봤죠. 근데 왜 수시는 안 썼어? 그랬더니 아, 수시 원서 썼는데 수능이 더 잘 나와서 수시 안 갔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으면 나중에 수시로 원서를 썼는데 그것보다 더 좋은 이제 정시 결과가 나와서 그쪽으로 도전할 수 있는 기회도 생기는 거죠. 그게 강남이 잘 아이들을 보내는 이유이고요. 그리고 탈대치한다 어쩐다의 이야기들이 최근 좀 많이 돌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탈대치를 권하지 않습니다. 네, 밖에 나가서 내신을 챙긴다? 근데 세특이 안 들어와요. 네, 세특이 예쁘게 안 챙겨집니다. 그리고 일 년에 세특 천 글자입니다. 세특 천 글자를 갖다가 정말 다양하게 쓰려면 선생님들이 갈아 넣으셔야 돼요. 근데 그럴 열정을 가지신 분들이 강남에 아무래도 많습니다. 어, 어머님들의 열정과 선생님들의 열정이 거의 비례로 올라갑니다. 네, 그래서 요것들도 같이 보시면.